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사기를 이용하여 보일의 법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속에 과학 원리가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주사기 피스톤을 밀면 주사기 안의 공기가 바깥으로 나오게 됩니다. 반대로 주사기 피스톤을 잡아당기면 공기가 주사기 안으로 다시 들어가지요. 여기에도 과학의 원리가 들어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먼저 기체의 부피와 압력에 대해 알아봅시다. 기체의 부피는 용기의 크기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기체의 부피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실험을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쪽에는 일 리터짜리 실린더에 기체 A를 넣고 다른 쪽에는 일 리터짜리 병에 기체 B를 넣었습니다. 그러면 일 리터짜리 병에 들어있는 기체 B의 부피는 얼마일까요? 예, 일 리터짜리 병이니까 기체 B의 부피는 일 리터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왼쪽 실린더 안에 있는 기체 A를 기체 B 쪽으로 밀어 넣어 봅시다. 기체 B가 일 리터 들어있는 병에 기체 A 일 리터를 더 넣으면 기체의 총 부피는 얼마가 될까요? 일 더하기 일은 이니까 이 리터인가요? 아닙니다. 일 리터입니다. 왜 그렇죠? 왜냐하면 기체의 부피는 용기의 크기에 따라 변하기 때문입니다. 기체 분자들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용기의 크기만큼 부피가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기체 B만 있을 때와 똑같은 병 안에 기체 A를 추가했을 때 달라지는 것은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같은 부피의 기체의 양이 늘어났기 때문에 압력이 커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기체의 경우 부피와 압력이 매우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체의 압력은 무엇일까요? 기체의 압력은 기체 분자의 충돌에 의해 생깁니다. 기체 분자들이 벽면에 충돌하면서 생기는데 충돌 횟수가 많을수록 충돌하는 세기가 셀수록 압력은 커집니다.
영상은 기체 분자 운동 실험장치의 모습인데, 실린더 속의 구슬을 기체 분자 모형으로 나타낸 것으로 구슬이 움직이며 덮개판과 충돌하여 밀어 올리는 힘이 생깁니다. 이것을 기체의 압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슬이 움직이기 전과 구슬이 움직인 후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구슬의 충돌에 의해 덮개판이 더 많이 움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충돌은 구슬이 많을수록 그리고 구슬이 빠를수록 더 많이 충돌이 일어나 압력이 더 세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충돌에 의해 압력이 변하면 부피도 함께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실험을 통해 보일의 법칙을 알아봅시다. 주사기 앞을 막고 피스톤을 누르면 주사기 속 공기의 부피가 줄어들게 되죠. 이렇게 되면 내부의 압력이 높아져서 누르기가 점점 힘들어지게 됩니다. 즉, 다른 조건이 일정할 때 부피가 줄어들면 압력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손을 놓으면 주사기가 저절로 밀려나며 다시 부피가 늘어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주사기 내부의 압력이 외부의 압력보다 높아서 같아질 때까지 밀려 나오는 것입니다. 즉, 부피가 늘어나며 압력이 낮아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기체의 압력과 부피가 반비례한다는 보일의 법칙입니다. 이번에는 보일의 법칙을 주사기 속의 작은 풍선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사기 앞을 막고 주사기를 밀어 외부의 압력을 높이면 주사기 속의 풍선이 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사기를 당겨 외부 압력을 낮춰주면 주사기 속의 풍선이 다시 커집니다. 즉, 외부 압력이 커지면 부피는 작아지고 외부 압력이 작아지면 부피는 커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보일의 법칙입니다. 보일의 법칙을 우리 생활 속에 활용한 예로 압축식 분무기와 압축식 보온병이 있습니다. 압축식 분무기는 먼저 분무기 안으로 공기를 밀어 넣어 내부 압력을 높이면 버튼을 눌렀을 때 압력이 외부 대기압과 같아지려고 부피가 커지게 되는데, 이렇게 커진 부피만큼 물이 밖으로 분사되는 것입니다. 또한 압축식 보온병도 마찬가지로 위쪽 버튼을 힘차게 누르면 보온병 안의 압력이 높아져서 외부 대기압과 같아지려고 부피가 커지는데, 부피가 커진 만큼 물이 바깥으로 나오는 것입니다.